진료실에서만 유독 혈압이 높다면 24시간 혈압 검사. 24시간 활동 혈압 측정은 일상생활 속에서 낮과 밤, 수면할 때의 혈압까지 모두 알 수 있는 검사입니다. 진료실 혈압만 높은 경우를 백의 고혈압, 진료실 혈압은 정상이나 가정혈압 또는 낮의 고혈압인 경우는 가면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고혈압, 백의 고혈압, 가면 고혈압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24시간 활동 혈압 검사가 필요합니다. 24시간 혈압 검사. 어떤 검사인가요? 휴대용 혈압 측정 기기를 팔 위쪽에 부착하고 24시간 동안 일상생활을 하면서 자동으로 혈압을 측정합니다. 보통 15에서 30분 간격으로 측정하는데 측정할 때는 잠시 움직임을 멈추고 팔에 힘을 빼는 것이 좋습니다. 또 기기를 착용한 동안 일과표를 작성해야 하며 부착 다음날 기기를 제거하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사가 진행되는 24시간 동안에는 전기 제품이나 자성을 지닌 것을 깔거나 덮으면 안 됩니다. 기기를 부착하고 있는 동안 샤워를 할 수 없으며 연결선이 분리되거나 파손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24시간 혈압검사. 누가 언제 받아야 하나요? 이 검사는 백의 고혈압이 의심될 때, 고혈압약의 치료 효과가 보이지 않을 때, 간헐적으로 고혈압이 있을 때, 임신 중 고혈압을 진단받았을 때, 혈압이 불안정할 때, 자율신경 장애가 있을 때, 위험도 평가를 위해 정확한 혈압 측정이 필요할 때, 혈압 치료 효과를 정확하게 판정할 때 도움이 됩니다. 또 가정혈압과 진료실 혈압이 불일치하여 보다 객관적인 측정 결과가 필요할 때 검사합니다. 24시간 혈압 검사 결과 무슨 뜻인가요? 24시간 혈압이 정상이에요. 활동혈압에 의한 고혈압 진단 기준은 가정혈압과 동일합니다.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 모두 정상 범위에 속할 때 정상 혈압으로 봅니다. 아침 혈압이 높아요. 혈압은 낮에는 높고 수면 중에는 낮아지는데 야간 혈압이 주간 혈압보다 10에서 20% 낮은 것이 정상적입니다. 그러나 아침에 혈압이 상승하는 것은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뇌졸중 발생의 위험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아침 혈압과 야간 혈압이 정상 범위가 아니에요. 야간 혈압이 주간 혈압보다 10%보다 조금 낮아지거나 오히려 높아지면 정상일 때보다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더 큽니다. 또 야간 혈압이 20% 이상 심하게 감소할 때는 허혈성 뇌졸중과 동맥경화증의 위험도가 증가합니다. 야간 혈압이 주간 혈압보다 상승했다면 자율신경 장애, 출혈성 뇌졸중과 관련이 깊습니다.